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로선생입니다. 반가워요. 자, 이젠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로직에 대해 기초, 이제 뭐 설정하는 거 이런 거를 먼저 배우고 넘어갈 거예요. 아셨죠? 근데 솔직히 이거는 많이 막 이렇게 뭐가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알고 있으면 되게 좋을 법한 친구들, 그러한 친구들 저희가 배울 거니까 조금만 딱 집중하셔가지고 금방 다음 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제가 저번 시간에 오디오 인터페이스 설명드렸죠. 그쵸? 만약 그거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맥북에 연결이 돼 있을 거예요. 반대로 구매를 하지 않으셨다면 그냥 사운드가 지금 내장 스피커로 나올 거예요. 그쵸? 자, 일단 인터페이스를 구매했다고 가정하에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처음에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연결하시면 보통은 로직이 알아서 인식을 해요. 그 인터페이스를. 정말 좋은 친구죠. 근데 만약에 인식을 가끔 못할 때가 있어요. 자, 그거를 인식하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선 처음에 믹스 보이시죠? 여기서 이거 아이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 영어죠. 그쵸? 조금 어지럽죠? 자, 맨 왼쪽에 디바이스가 보이시죠? 이걸 들어가 볼게요. 다음에 다 영어인데 딱 여기서 위에 보이시죠? Output, Input Device. 이게 뭐냐면 소리가 들어오고 나가고 이거를 내가 뭘로 잡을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제 스칼렛 솔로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학생들 가르칠 때 제가 쓰고 있는 인터페이스인데 이 친구를 연결하면 이제 인터페이스 소리가 일로 가겠죠. 인터페이스래. <laughs> 맥북, 그러니까 맥에 있는 소리가 일로 가겠죠. 그쵸? 그래서 이거를 누르셔가지고 본인이 인터페이스 구매하신 거 회사명이 있죠. 뭐 아웃풋, 뭐 스칼렛이든 아모니든 이런 거, 그런 걸 잡아주시면 돼요. 둘 다. 아시겠죠? 자, 다음에 그냥 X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이제 소리가 나오고 다 설정을 했다. 그럼 뭘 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내가 노래를 만들기 전에 이 노래의 비피엠이든 뭐든 이런 걸 좀 설정해야겠죠. 그럼 그거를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위에 보시면 이거 백이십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게 바로 비피엠, 박자 이거예요. 만약에 내가 비피엠을 한 백이십으로 할 거야. 그러면 가만히 둬도 되는데 어, 나는 팔십으로 하고 싶은데 이러면 그냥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팔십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되게 쉽죠? 뭐 이백까지 될 거예요 아마. 네, 되네요. 자, 그냥 백으로 하고요. 이런 식으로 내가 비피엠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다음에 딱 보시면 여기에 이거 이 친구 보이시죠? 삼각형. 이게 뭐냐면 메트로놈이에요. 메트로놈. 한번 제가 켜볼게요. 키면 그냥 불이 들어오고 딴 게 변하는 게 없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한번 제가 재생을 눌러볼게요. 스페이스. 들리시죠?
이렇게 메트로놈 세주는 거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보통은 그냥 내가 박자를 좀 더 이렇게, 이렇게 좀 이용해가지고 드럼을 찍단, 찍는다거나 이럴 때 이용하는데, 보통은 이제 녹음을 할 때, 왜냐하면 녹음할 때 내가 박자를 딱 정확히 듣고 하면 더 좋으니까. 그래서 녹음할 때 이 친구를 켜놓고 하는 거죠. 자, 반대로 이 친구는 뭘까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이거는 카운터예요. 카운터. 그러니까 우리 녹음을 할 때 녹음 누르고 바로 하면 준비할 시간이 저희가 없죠. 그쵸? 바로 할 수가 없잖아요. 팔 아픈데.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카운트를 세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땅. 이렇게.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녹음을 여기서부터 한다. 자, 녹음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그쵸? 이렇게 녹음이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카운터와 메트로놈 기능을 잘 이용하시면 내가 녹음을 하거나 뭐 곡을 쓸 때 좀 더 원활한 기능에서 원활한 환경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에 이걸 지울게요. 그냥 지우시면 돼요. 위에 보시면 이 친구가 색깔이 조금 짙죠? 그쵸? 이게 뭐냐면 이 친구를 누르시게 되면 색깔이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보이세요? 근데 바뀌었는데 이 위에 보이시죠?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반복이에요. 반복. 자, 내가 만약에 다시 꺼볼게요. 내가 사부터 육까지 좀 반복 재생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 마우스 딱 누르셔가지고 또로록 당기시면 돼요. 쉽죠? 다시 해볼게요. 내가 칠부터 구까지를 한번 하고 싶다. 반복 재생을. 그러면 칠 위에 누르시고 쭉 당기시면 돼요. 자, 한번 제가 재생을 해볼게요. 다시 원래대로 가죠. 이렇게. 이게 반복 재생입니다. 그리고 이 노란 친구의 기능은 또 하나가 있는데, 나중에 내가 곡을 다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엠피쓰리로 듣고 싶다. 그럴 때 이제 내가 곡을 어디까지 만들어서 어디까지 내가 엠피쓰리로 만들 건지 그걸 정할 수 있는 구간이 돼요. 만약에 노래가 내가 여기까지 만들었다. 그러면 이게 노래를 이렇게 당겨오시면 되겠죠. 쉽죠? 자, 다음에 세이브 기능이 있어요. 보통 세이브는 이제 원래 로직 같은 친구는 만약 중간에 컴퓨터가 꺼져도 자동 세이브를 좀 해줘요. 다행히도, 정말 다행이죠. 근데 이제 혹시 모르니까 저희가 세이브를 하는데, 세이브는 이제 원래 파일 들어가셔가지고 세이브 보이시죠? 근데 이렇게 하면 좀 귀찮죠. 그쵸? 그래가지고 저희 단축키를 쓸 거예요. 자, 이 선풍기 모양 표시 있죠? 이 친구. 이게 바로 그 자판에 보이시는 command란 친구예요. command 누르시고 알파벳 S를 누르시면 세이브가 돼요. 자동으로. 자동이 아니죠. 저희가 누르니까 되는 거니까. 하여튼 이런 식으로 세이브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제 로직 처음에 이제 필요한 것들 몇 개 알려드렸는데, 솔직히 이거 말고 더 많은 것들이 있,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이 친구들만 알려줘도 다음 걸 넘어간 후에도 솔직히 큰 지장이 없고 잘 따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기본적인 건 여기까지만 딱 배울 거예요.
이 다음 시간에는 이제 트랙을 만들고 그 트랙의 차이점, 그리고 뭐 샘플이나 악기를 불러오는 거, 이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